여러분, 요즘 드라마 친애하는 X 재밌게 보고 있나요? 심리학 전공자인 저도 정말 와, 이건 진짜다 싶을 만큼 정확하게 표현하더라고요. 그런데 소름 돋는 건 소시오패스는 드라마 속 이야기만이 아니라 실제로 100명 중 4명꼴로 지금도 우리 옆에 있다는 겁니다. 어쩌면 여러분도 이미 만났을 가능성이 있는데요. 그런데도 우리는 그런 사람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아무렇지 않게 넘어갔을 겁니다. 그렇다면 소시오패스의 어떤 특징 때문에 눈치조차 못 챈 걸까요? 그건 바로 사람을 아주 교묘하게 조종하기 때문입니다. 소시오패스는 처음에는 다정하고 친절하게 다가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 가까운 사이가 되거나 친하게 되면 어느 순간부터 무리한 부탁을 하는데요. 사전에 이미 소시오패스들은 그 사람의 정서적 약점을 알고 있기 때문에 마지못해 들어주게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우울한 사람이 있으면 소시오패스는 먼저 다가가서 괜찮아? 힘들면 말해 하면서 정서적으로 지지해주고 편이 되어주다가 어느 순간 무리한 부탁을 하게 되고 거절하는 순간 이상하리만큼 화를 내면서 과거에 자기가 했던 친절을 줄줄이 얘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눈치채셨나요? 소시오패스는 가스라이팅을 전문가처럼 아주 교묘하게 잘 쓰기 때문에 우리는 조종당하고 있는 걸 눈치채지 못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소시오패스를 구별할 수 있을까요? 소시오패스는 일상에서 어딘가 이상한 점이 계속 보입니다. 첫째, 소시오패스는 감정의 폭이 비정상적으로 좁기 때문에 화가 난 상황에도 당황하거나 화를 내지 않습니다. 둘째, 칭찬할 때는 누가 봐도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야? 할 정도로 과하기 때문에 마치 감정을 연기하는 느낌이 듭니다. 셋째, 도덕성이 결여되어 있어서 자기 잘못은 절대 인정하지 않고 남 탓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친해지는 속도가 비정상적으로 빠르고 친해진 다음에는 갑자기 비난하거나 무관심해지기 때문에 친해지니까 변하네?
꺼져.
라는 생각이 들면 그건 소시오패스라서 그런 겁니다. 여기까지 소시오패스의 특징과 구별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사람 만난 적 있으신가요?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이상 톡톡심리 푸릉이었습니다.